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심화 문제를 가지고 왔고요. 인수분해 단원의 문제예요. 그리고 이 문제는 흔히 나오는 문제는 아니어서 똑같은 문제가 앞으로 나올 거라고 기대하고 문제를 연습하는 것보다는 앞으로 다양한 문제를 접할 때 문제 해결 방법을 여러 가지를 적용해 볼 수 있기 위해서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한 가지 방법으로 연습을 해본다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많이 어렵거든요. 그래서 개념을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x 플러스 m, x 플러스 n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대요. 조건은 자연수인데 m이 n보다 크거나 같대요. 근데 이렇게 인수분해 됐을 때 x축, y축, x는 m, y는 n 요 네 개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경계를 포함한 영역의 xy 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이 36개래요. 그때 가능한 순서쌍 a, b의 개수는 이렇게 물어봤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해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얘네 가지고 인수분해해서 4개가 나오잖아요. 얘를 그림을 그려봐야 돼요. 자, x축은 얘 자체예요. 그 다음에 y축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x는 m이란 얘기는 지금 y축에 평행한 거거든요. 그래서 m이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게 x는 m이에요. 그 다음에 y는 n이라는 식은 x축에 평행한 거거든요. 그러면 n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그러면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만약에 n이 1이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이 둘레를 포함한 이 영역에서의 정수를 x, y 좌표 모두 정수인 점을 찾으라고 하면 여기 0,0, 0,1 이런 식으로 얘가 1인데 두 칸이 정수인 점이 되는 거예요. 그쵸? 여기도 마찬가지. 얘가 1이라고 치면 0,0이랑 1,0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쳐줘야 되는 거예요. 만약에 얘네가 둘 다 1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가로로 두 개, 세로로 두 개 있으니까 총 점이 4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만약에 얘가 2다 그러면은 0, 1, 2 이렇게 세 개의 점을 가지겠죠? 그 다음에 여기도 2면 0, 1, 2 세 개의 점을 가지겠죠? 그럼 총 요 둘레를 둘러싸인 부분의 경계를 포함한 영역에서 정수인 점이 3개, 3개를 곱해서 총 9개의 점이 생기는 거예요. 이해하시죠? 그러면은 우리가 먼저 요 이 A, B의 개수를 물어봤는데 우리가 이 M이랑 N을 찾을 거예요. 근데 M이랑 N 찾기 전에 이 개수, 점의 개수가 그러면 P라고 하고 세로의 점의 개수를 P라고 하고 가로의 점의 개수를 Q라고 놓는 거예요. 그러면 점의 개수가 36개가 돼야 되는 거니까 P 곱하기 Q가 지금 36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될 수 있는 게 우리가 지금 M이 더 크다고 했으니까 N이 더 작아요. 그럼 P가 더 작거나 같은 거거든요. 그러면 P, Q를 세어보면 여기서 1,36, 그 다음에 2,18, 그 다음에 3,12, 4,9, 6,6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. 근데 뭐라고 했냐면 PQ니까 P는 지금 N값보다 하나 큰 거잖아요. 그 다음에 Q는 M값보다 하나 큰 거예요. 그러니까 M, N은 얘 지금 순서가 바뀌어야 돼요. Q가 M이랑 관련 있는 거니까 얘에서 하나씩 빼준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여기서 1은 하나 빼주면 0 되죠. 자연수라고 했는데 안 돼요. 그러면 여기서 하나 빼주면 17,1, 그 다음에 11,2, 그 다음에 8,3, 5,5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해되죠? 그러면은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x 플러스 m, x 플러스 n이라고 했잖아요. 얘 전개하면 x의 제곱 플러스 m 플러스 n, 그 다음 x 플러스 mn이잖아요. 그쵸? 그러면은 첫 번째는 얘 계산하면은 x의 제곱 더하면 18x 곱하면 17 이렇게 나오겠네요. 두 번째는 x의 제곱 더하면 13x 곱하면 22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x의 제곱 더하면 11x 곱하면 24, 네 번째는 x의 제곱 플러스 10x 더하면 곱하면 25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러면은 a, b를 구하면 여기는 18, 17, 그 다음에 여기는 13, 22, 그 다음에 여기는 11, 24, 얘는 10, 25 이렇게 해서 총 4개가 나오겠죠. 그래서 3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.
그래서 이거는 보통 인수분해해서 뭐 얘를 찾는 그런 문제랑은 좀 달라요. 그래서 요 개념을 이 정수인 점을 찾는 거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요 부분에 문제에서 캐치하고 풀 수 있어야지 요 답이 나올 수 있어요. 복잡하죠. 하지만 우리가 이런 문제들을 자꾸 연습을 해야지 좀 꼬여있는 심화 문제들이 나왔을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또 접근을 해볼 수 있거든요. 그래야지 또 시험을 볼 때 적절한 문제 해결 방법을 넣을 수 있으니까 이런 문제들도 패스하지 말고 꼭 풀어보고 또 본인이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은 오늘은 조금 어려운 문제 했고요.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쉬운 문제로 찾아올게요. 안녕!